네, 반갑습니다. 오늘 망고보드 웨비나 진행을 맡은 마케터 은진 장은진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 웨비나는 영원으로 시작한 인스타그램 마케팅이라는 이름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저예산으로 마케팅이 필요하신 분들, 인스타그램을 좀 키우고 싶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저는 마케터 은진이라는 이름으로 인스타그램의 마케팅 경험과 꿀팁들을 공유를 하고 있고요. 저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살짝만 저희 소개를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마케터 은진이라는 이름처럼 마케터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 직장에서는 여러 F&B 프랜차이즈 브랜드 마케팅을 맡았었고, 회사를 나와서는 다양한 생활용품, 카페, 숙박업 같은 마케팅을 진행을 해왔고요. 그리고 콘텐츠 크리에이터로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콘텐츠를 올리기도 하고 유튜브와 블로그에도 마케팅 관련된 이야기를 올리고 있고요. 그리고 마케팅 강사이자 컨설턴트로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인스타그램으로 간판 없는 카페를 영원으로 성공적으로 오픈을 한 경험이 있고, 그리고 마케터 은진이라는 그런 인스타그램 계정을 3만 명이 되는 팔로워를 모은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이런 경험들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 환경이 많은 예산이 없는 그런 회사에서 일을 했었고, 그래서 그 적은 예산으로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알릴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런 인스타그램 마케팅 강의도 진행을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러면은 인스타그램 마케팅 강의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망고보드, 망고툰.
일단 저는 강의를 본격적으로 진행하기 전에 인스타그램을 하기 전 가져야 될 마인드셋에 대해서 먼저 짧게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 마인드셋을 먼저 짚으려고 하는 이유는 일단 인스타그램이든 어떤 채널이든 SNS를 키우기 위해서는 꾸준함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많은 사업자분들이시나 아니면 개인분들이 인스타그램을 잘 못하는 이유는 저는 이 꾸준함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꾸준함을 못 유지하는 이유는 첫째, 일단 생각보다 반응이 없어서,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생각보다 그렇게 빨리 성장을 하지 못해서, 세 번째는 나는 인스타그램을 못한다는 그런 믿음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인스타그램 시작 전에 이 세 가지 마인드셋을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마인드셋은 모든 것은 확률 싸움이다 라는 인데요.
저희가 사실 마케팅을 해보면은 그래요. 이게 막 엄청 잘 될 것 같다, 이거 너무 대박난 콘텐츠다, 이렇게 하고 시작을 했어도 생각보다 반응이 안 좋을 수도 있고, 아, 이거 진짜 모르겠다 하고 그냥 아무렇지 않게 올린 그 콘텐츠가 빵 터질 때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우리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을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결정은 사실 확률을 높이는 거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정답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인스타그램도 내가 어떤 콘텐츠를 올렸을 때 반응이 안 좋다면은 이게 왜 안 좋은지를 생각을 해보고 이거를 좀 개선해서 확률을 높여서 다음 콘텐츠를 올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서 진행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두 번째 마인드셋은 우리의 레벨은 0이다 입니다. 약간 가스라이팅 같긴 한데 지금 웨비나를 들으시는 분들이 전부 다 상황도 다르고 인스타그램에 대한 이해도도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오늘 준비한 웨비나는 인스타그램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시작을 했다고 감안을 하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의 레벨은 0이다 라는 말을 했는데, 인스타그램이라는 이 작은 세상을 게임으로 생각을 했을 때 내가 이제 진입을 했으면 저는 레벨 0, 이제 시작한 사람이에요. 근데 인스타그램 세계에는 이미 인스타그램을 잘하는 레벨 1도 있고 레벨 2도 있고 3도 있고 레벨 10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높은 레벨들에 존재하는 그런 세계란 말이죠. 근데 우리는 이제 진입했으니까 레벨이 0이에요. 게임에서 레벨 0이면은 사실 공격치도 되게 낮고 방어력도 되게 낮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레벨 0이니까 그들한테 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생각을 하고 일단 인스타그램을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마인드셋은 우리는 지금 잃을 게 없다입니다. 인스타그램은 사실 이게 피드의 톤이라고 할까요? 피드의 일관성이 중요한 채널이죠. 그렇다 보니까 이 피드의 톤과 어긋나는 새로운 콘텐츠를 올리는 게 약간 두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왜냐하면 새로 바뀌는 거 올렸다가 지금 있는 이 팔로워마저 떨어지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근데 제가 바꿔본 사람으로서 드는 생각은 이거를 바꿨을 때 팔로워가 물론 조금 떨어질 수도 있지만 바꿨을 때 얻을 수 있는 게 훨씬 더 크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가진 게 그렇게 많지 않은 상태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가지는 것보다 얻을 수 있는 게 훨씬 더 크다는 것을 생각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제가 아는 언니가 예전에 해주셨던 말이 있는데 주식의 얘기긴 한데 주식은 마이너스가 나봤자 마이너스는 최대가 100%지만 플러스는 최대가 무한대라는 말을 해주셨어요. 근데 저는 그 말이 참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잃을 수 있는 것보다 얻을 수 있는 게 훨씬 많다. 이것까지 생각을 하고 인스타그램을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지금 막 계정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지금 0명이고 게시글이 0개인 상태겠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부산 지역에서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고 이 카페를 홍보하기 위한 그런 계정을 만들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이제 계정에 게시물을 올려야 되니까 인스타그램에 부산 카페라는 해시태그를 써서 게시글을 올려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렇게 부산 카페라는 해시태그를 써서 인스타그램 게시글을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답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게 좀 너무 허무하긴 한데 당연한 결과기도 해요. 우리가 아까 앞에서 마인드셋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우리 지금 팔로워 0이고 게시글 0이면은 레벨이 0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겨야 될 상대들은 레벨 1도 있고 10도 있고 3도 있고 4도 있고 우리보다 레벨이 훨씬 높은 분들이 많아요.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부산 카페라는 해시태그를 보면은 이렇게 게시물 수가 378만 개가 되는 그런 대형 키워드란 말이죠. 근데 우리가 부산 카페를 찾는 사람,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 부산 카페라는 해시태그를 써서 이렇게 내려보겠죠. 화면을 내리면서 아, 어디 갈까, 어떤 게 좋을까 하면서 막 찾아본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게 378만 개의 게시물을 끝까지 다 살펴보고 아, 이 중에서 골라야지 하고 심사숙고해서 부산 카페를 고르는 게 사실은 아니죠. 우리가 내려봤자 100개? 100개 게시물까지는 내려볼까요? 우리가 볼 수 있는, 고객이 보는 게시물 수는 상위에서 몇 개까지, 최대한 100개, 200개 정도의 게시물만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적어도 우리의 게시글이 부산 카페로 했을 때 100등이나 200등 안에는 상위에 들어야 비로소 고객들에게 노출이 될 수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378만 개의 게시물 중에서 200등 안에 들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물론 들 수도 있긴 하지만 사실 확률상으로 따져봤을 때는 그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요. 왜냐면은 우린 이제 레벨 0인데 그 앞에 올린 사람들은 레벨이 이미 우리보다 훨씬 높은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당연히 게임을 할 때 우리가 레벨이 0인 사람은 레벨 1이나 2인 사람이랑 경쟁을 했을 때는 이길 가능성이 있지만 레벨이 지나치게 높으면은 이길 수가 없는 것처럼 우리가 좀 접근했을 때 노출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이는 걸로 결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부산 카페 같은 대형 키워드에서 200등 안에 들기는 상당히 어려운 일이고, 그래서 초반에는 이런 대형 키워드를 쓰지 않는 것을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인스타그램이란 세계는 레벨이 높을수록 노출이 잘 됩니다. 인스타그램은 그래도 검증이 된 계정, 이게 레벨이 높은 계정이겠죠? 검증된 계정을 먼저 노출을 시켜줍니다. 이 계정의 게시글을 노출시켜주면은 반응이 좋을 거야. 그리고 이 계정은 사람들이 이미 좋아하는 계정이야. 이런 게 이미 습득이 된 상태, 그런 계정들을 먼저 노출시켜주는 거죠. 인스타그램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게시글을 올리는 계정에 그런 게시글을 먼저 띄워주는데요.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인스타그램 안에만 머물고 인스타그램의 게시글에 계속 내가 좋아하는 게시글이 계속 올라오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왜냐하면은 인스타그램은 사람들이 인스타그램을 많이 쓰길 원하거든요. 이걸 원론적으로 얘기를 해보자면은 사실 인스타그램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인스타그램도 사실 회사잖아요. 인스타그램이란 하나의 플랫폼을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이 회사 직원들도 있고 이 서버비도 있고 여러 비용들이 들겠죠. 사무실 임대료도 있고요. 그럼 이 돈을 충당을 해야겠죠. 그럼 인스타그램은 어떻게 돈을 벌까? 여기 계신 사장님들은 제품을 파시는 분도 있고 공간에 있는 카페 같은 걸 파시는 그 커피를 파시는 분들도 있고 다양한 방향으로 돈을 벌 텐데요. 인스타그램은 광고로 돈을 버는 회사입니다. 인스타그램의 sponsored 광고라고 하는 광고를 집행을 했을 때 그 돈을 인스타그램은 벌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인스타그램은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광고주들을 많이 모아야 됩니다. 그럼 광고주들을 많이 모으기 위해서는 인스타그램 외에도 사실 광고를 할 수 있는 채널들이 너무 많잖아요. 왜냐면 신문도 있고 라디오도 있고 TV도 있고 아니면 네이버나 구글, 카카오 같은 다양한 광고를 할 수 있는 곳들이 있는데 이 수많은 광고 채널 중에서 우리 인스타그램이 가장 좋은, 사람들이 많이 쓰고 오래 쓰고 사람들이 많이 보는 그런 앱이라는 걸 증명을 해야 광고주들도 더 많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은 사람들이 인스타그램을 더 많이 쓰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 알고리즘을 수정을 합니다. 광고 게시글이나 사람들이 싫어하는 그런 류의 게시글을 먼저 띄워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더 많이 반응을 하고 더 오래 머무르는 그런 계정의 게시글을 먼저 보여주기 위해서 계속해서 알고리즘을 수정을 합니다. 하지만 알고리즘을 수정을 한다고 해도 이 기본 원리는 변치 않아요. 좋은 정보를 제공하고 사람들이 오랫동안 머무르는 계정, 이 계정의 게시글들을 더 많이 노출시켜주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원리인 거죠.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그 질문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막 계정을 만들었어요. 팔로워가 0명이고 게시글 0개. 근데 이 상태에서 부산 카페라는 해시태그를 쓰면 안 된다는 걸 앞에서 얘기를 했었죠. 왜냐하면 우리는 아직 레벨이 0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378만 개의 게시물을 가진 부산 카페 안에서 200등 안에 든다든지 100등 안에 든다든지 이런 걸 노리기보다는 조금 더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그런 해시태그를 써야 됩니다.
망고보드, 망고툰. 망고보드, 망고툰의 다양한 디자인 꿀팁을 제일 먼저 보는 방법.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